진주의 아름다운 문화예술을 진주문화관광재단과 함께 한아름 담아드리는 담아진주의 이혜빈입니다. 여러분, 작년 한 해 담아진주와 함께 문화예술 많이 즐기셨나요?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 지역 문화예술을 쉽고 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해 자신의 창작 오페레타를 선보인 청년 예술인과 애향심을 떠올리게 하는 합창단의 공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진주문화관광재단에서 실시했던 문화공감, 예술과 만나는 시간, 귀를 즐겁게 하는 공연 영상, 여러분의 눈과 마음에 담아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곡가 이혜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하게 된 공연은 입동의 꿈속 모험이라는 공연인데요. 저희 반려묘 입동이가 꿈속에서 겪게 되는 즐거운 꿈속 내용을 오페레타로 즐겁게 그리고 가볍게 그려냈습니다. 가족분들과 어린이들이 오셔서 즐길 수 있는 즐거운 오페라니까요. 모두 즐거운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야외에서 좋은 공연장에서 이렇게 클래식 공연을 하는 게 쉬운 기회는 아닌데요. 그래도 이렇게 관객분들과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이런 멋진 야외 공연장에서 저의 창작 오페라를 관객들에게 들려줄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진주문화관광재단의 지원으로 이제 좋은 기회를 얻게 되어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렇게 젊은 연주자들에게 이런 이렇게 활동을 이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더 인원을 많이 뽑아서 이 활동을 더 확대를 해서 이렇게 지원받는 청년들이 더욱더 많아지는 이런 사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긴 어디지? 따스한 햇살, 기분 좋은 바람, 좋은 냄새와 공기. 여긴 어디지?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해. 알록달록한 들판, 멀리 보이는 마을, 오렌지 모양의 분수. 여긴 어디지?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해.
여긴 대체 어딜까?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해. 저쪽으로 가보자. 새로운 것들이 가득해. 이런 곳이 있다니 여긴 어딜까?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해. 여긴 대체 어딜까? 여긴 대체 어딜까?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해. 저쪽으로 가보자. 새로운 것들이 가득해. 이런 곳이 있다니 여긴 어딜까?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해. 여긴 대체 어딜까?
여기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오렌지 마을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나를 반겨주네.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나를 반겨주네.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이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반가운 친구들 모두 나를 환영해.
나를 반겨주는 곳.
너를 반겨주네.
언제나 환영받는 반가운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세상 행복 가득한 마을. 여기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나를 반겨주네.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나를 반겨주네. 오렌지 광장 분수가 있는 곳.
여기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환영해.
너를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세상 친구들 모두 너를 환영해.
반가운 너를
반겨주네.
언제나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세상 행복 가득한 마을. 여기는 털곡마을 너를 반기는 곳, 환영해.
나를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세상 반가운 친구들 모두 나를 환영해. 너를 반겨주네.
언제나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세상 행복 가득한 세상.
언제나 나의 곁에 함께하는 친구
맞아, 난 언제나 항상 너의 곁에. 외롭고 슬플 때 항상 너의 곁에, 언제나 너의 곁에서. 네가 외롭고 슬플 때 항상 너의 곁에,
맞아, 난 언제나 항상 너의
곁에. 외롭고 슬플 때 항상 너의 곁에, 언제나 너의 곁에서. 난 언제나 내 곁에 항상 의지가 되는 친구.
넌 언제나 내 곁에 항상 함께하는 친구.
맞아, 난 항상 너의 곁에
나의 단짝
브로콜리. 난 언제나 너의 곁에, 난 언제나 너의 곁에. 난 언제나 내 곁에 항상 의지가 되는 친구.
넌 언제나 내 곁에 항상 함께하는 친구.
맞아, 난 항상 너의 곁에
나의 단짝
브로콜리.
언제나 너의 곁에 함께하는 친구.
맞아, 난 언제나 항상 너의 곁에. 외롭고 슬플 때 항상 너의 곁에, 언제나 너의 곁에서. 네가 외롭고 슬플 때 항상 너의 곁에,
맞아, 넌 언제나 항상 나의
곁에. 외롭고 슬플 때 항상 너의 곁에, 언제나 너의 곁에서.
난 언제나 내 곁에 항상 의지가 되는 친구.
넌 언제나 내 곁에 항상 함께하는 친구.
혼자가 아니게 해주는 친구. 나 브로콜리. 난 언제나 내 곁에 항상 함께하는 친구. 언제나 내 곁에. 난 언제나 내 곁에. 넌 언제나 내 곁에. 난 언제나 내 곁에.
네, 진주에서 발굴된 청년 예술인이 선보인 창작 오페레타, 그리고 애향심을 떠올리게 만들어준 고향의 봄 합창이 귀를 즐겁게 해준 시간이었죠. 올해도 진주문화관광재단에서는 많은 문화예술 지원 사업과 다양한 공연, 행사, 또 축제 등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진주만의 독창적인 문화예술을 지역 예술인들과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진주문화관광재단과 함께하는 다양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담아진주의 아나운서 이혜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